오늘은 소수 나누기 자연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계속 소수 나누기 자연수를 했는데 이거는 다른 경우이기 때문에 이렇게 따로 차시가 되어 있겠죠. 그래서 오늘 수업은 결과값이, 몫이 이거보다 작을 때의 소수 나누기 자연수의 경우입니다. 눈치채셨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몫이 1보다 작을 때, 그러니까 몫이 소수 단위로 나오는 것. 그래서 0. 몇몇 이렇게 소수 단위로 나오는 그런 계산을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1번 황토 염색 체험에 필요한 황토 1.32kg을 두 모둠에 똑같이 나누어 주려고 합니다. 한 모둠에 줄 수 있는 황토는 몇 킬로그램인지 알아봅시다. 그래서 1.32 흙덩이가 있어요. 여러분들 도예 수업하면 이렇게 흙덩이를 만지게 되는데 똑같이 나눠주려고 해요. 그러면 모둠이 두 모둠이니까 전체의 1.32 황토를 두 모둠에게 나누어 준다. 그럼 계산 결과를 어림해 보면 여러분들 1.32를 1로 어림을 해봐도 2가 한 번이 채 안 들어가죠. 그쵸? 2로 어림한다 하더라도 2 나누기 2로 어림을 해볼게요. 그러면 1이 되잖아요. 그러면 2보다는 1.32가 적으니까 여기 몫은 1보다는 더 작게 나올 거라는 거 예상이 되죠. 그래서 몫이 1보다 작을 때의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어떻게 계산하면 좋을지 우리 지난 시간에 세 가지 방법 배웠어요. 첫 번째, 분수의 나눗셈을 이용한다. 두 번째, 자연수의 나눗셈을 이용한다. 세 번째, 자연수의 나눗셈을 이용해서 세로셈으로 푼다. 이 중에 하나를 자기가 대답해 보면 되겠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분수의 나눗셈으로 한번 바꿔 계산해 보자 돼 있네요. 1.32 나누기 2는 소수 두 번째 자리까지니까 100분의 132 나누기 2가 되겠죠? 이렇게 점이 찍혀서 10.0처럼 보이네요. 100분의 2. 그러면 우리 분수의 나눗셈 배웠어요. 분모 그대로 두고 132 나누기 2. 그럼 100분의 132를 2로 나누어 줄게요. 먼저 100의 자리에 1에 2가 한 번도 들어가지 못하죠. 그럴 때는 우리 10의 자리까지 확장해서 나누어 줍니다. 2, 6, 12, 6, 12. 그래서 66이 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소수로 찍어줄 때 소수 둘째 자리까지 필요하다고 했어요. 그러면 66은 66.0이죠. 그럼 66.0은 100분의 1배가 되면 여기서 왼쪽으로 두 칸 이동해요. 한 칸, 두 칸. 여기에 점이 찍혀지죠? 이동되죠? 따라서 이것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0.66이 되겠죠. 0.66. 그래서 한 모둠에게 줄 수 있는 황토는 0.66kg이다. 이번에는 세 가지 방법을 다 사용해서 풀어볼게요. 6.48 나누기 9를 어떻게 계산하는지 일단 분수의 나눗셈으로 바꾸어서 계산해보자. 6.48 나누기 9니까 여러분들 100분의 648로 바꿔쓸 수 있고 9 그대로 왔어요. 그럼 분모 그대로 적어주고 648 나누기 9를 해줘야겠죠? 보니까 근데 첫 100의 자리 6에 9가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64까지 한번 봐줄게요. 그러면 9, 7에 63, 9, 2, 8, 0 해서 100분의 여기 값이 72가 되죠. 그러면 72에 100분의 1배 한 거니까 72.0이라 그래요. 소수점이 원래 뒤에 생략돼 있는데 왼쪽으로 그럼 두 칸 가져야겠죠? 한 칸, 두 칸, 점. 따라서 0.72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럼 자연수의 나눗셈을 이용해서 풀어볼게요. 648 나누기 9가 우리가 72인 거는 위에서 계산했고요. 나누어지는 수가 지금 소수점이 몇 개 이동했습니까? 왼쪽으로 두 칸 이동했죠. 100분의 1배일 때 계산 결과값도 역시 100분의 1배가 되어야겠죠? 그래서 72에서 왼쪽으로 두 칸 찍어주면 0.72가 된다. 그래서 자연수의 나눗셈일 때는 그대로 우리가 72라고 쓸 수 있었어요. 그러나 소수의 나눗셈일 때 선생님이 지난 시간 소수점 자리를 그대로 올려준다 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앞에 자연수 자리가 비어 있어요. 그냥 비어 있는 채로 뭐 .72라고 쓸 수는 없기 때문에 이렇게 몫이 1보다 작으면 앞에 자연수 자리에 0.72라고 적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수점을 올려서 찍어줬을 때 없다. 자연수 자리가 1보다 작다. 그럴 때는 0을 쓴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6.48을 계산하는 방법은 세로로 계산하고 소수점을 올리는데 여기까지 지난 시간과 똑같아요.
그리고 자연수 부분에 0을 쓴다. 네, 1보다 작은 값이기 때문에 앞에 어떤 자연수가 올 수 있겠어요? 1도 못 오고 2도 못 오죠. 그쵸? 1보다 작기 때문에 0.72. 이래야 0보단 크고 1보단 사이 값을 의미하기 때문에 자연수 부분에 0을 써줍니다. 그럼 한번 계산해 볼게요. 얘는 선생님이 분수의 나눗셈으로 계산해 볼게요. 100분의 138 나누기 6은 100분의 138 나누기 6이죠. 그럼 100분의 138 나누기 6, 6, 22, 6, 38에서 23이 됐어요. 그래서 소수점을 맞게 찍어주면 소수 둘째 자리까지 존재하기 때문에 0.23. 얘는 자연수의 나눗셈으로 풀어줄게요. 75 나누기 3을 먼저 해주면 3, 2, 6, 3, 5, 15, 0이 되죠? 그래서 몫이 25예요. 그럼 얘가 100분의 1배 된 걸 볼 수 있어요. 그럼 25에 또 100분의 1배가 되면 0.25. 세로셈으로 풀어볼게요. 자연수의 나눗셈과 똑같다고 했어요. 지금 한 번도 들어갈 수가 없죠? 그러면 16까지 봐줘야겠죠? 7, 2, 14, 28, 7, 4번 들어가죠? 28, 0 하고 까먹지 말라 그랬어요. 소수점을 그대로 올려준다. 그럴 때 몫이 1보다 작기 때문에 자연수 자리에 0을 써주면 되겠습니다. 0.24. 처음부터 바로 0을 써줘도 돼요. 보니까 4가 한 번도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럴 때는 0이 되겠죠? 그 다음에 11까지 한번 봐주면 4, 2, 8, 32. 몇 번 들어가나요? 8번 들어가죠. 4, 8에 32. 0 하고 나누어지는 수의 소수점 자리수 그대로 올려서 찍어줍니다. 정답은 0.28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수학 익힘책 문제가 나오는데, 수학 익힘책 5번에 또 수카드 문제가 하나가 나와요. 5번에. 그래서 수카드 7, 6, 2, 1.
이 중에 3장을 골라 가장 작은 소수 수를 만들고 이 수를 남은 카드로 나눴을 때 몫을 구하라 돼 있어요. 이런 카드 문제일 때는 이 조건을 잘 읽어야 됩니다. 이 중에서 3장만 고르라고 되어 있고요. 가장 작다고 되어 있어요. 그 다음 소수 두 자릿수. 그럼 여러분들 세팅을 먼저 해놔야겠죠. 소수 두 자릿수니까 소수점 뒤에 뭐점 뭐 뭐라는 형태가 된다. 그럼 이 중에 가장 작은 수를 만들어야 되니까 자연수 부분부터 가장 작은 수가 와야겠죠. 그래서 1.26 이렇게 써주면 가장 작은 소수 두 자릿수가 되겠습니다. 이 수를 남은 카드 뭐가 남았어요? 7이 남았죠? 1.26 나누기 7로 계산해주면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장제 문제는 여러분들 문제에 다 조건이 있고 문제에 다 정답 힌트가 있으니까 꼼꼼히 잘 읽고 계산 결과는 아까 배웠던 대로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